구원의 어머니, 구원의 선교 사업을 수행할 힘을 주고 이를 보호해 달라고 너희의 사랑하는 어머니인 나에게 요청하여라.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성부 하느님께서 나를 그분의 독생 성자의 어머니로 택하셨을 때 이는 오랫동안 기다렸던 메시아를 세상에 건네주도록 하느님께 봉사함으로써 내가 하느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다. 나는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도 오로지 한 명의 비천한 종이었다. 네가 세상에 영원한 구원을 가져다 주시려는 하느님의 계획 안에서 하느님께 봉사할 때 너는 단지 하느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언제나 명심하여라. 하느님께 봉사하기 위해서는 깊은 겸손이 요구된단다. 그러지 않고서는 하느님께 봉사할 수가 없는 법이다. 하느님의 자녀들에게 마지막 구원을 가져다 주기 위해 하느님의 계획에서 나의 아버지에 의해 인가된 최후의 선교 사업인 이 사명을 통해 수백만의 영혼들이 되돌아와서 하느님을 섬길 것이다. 그들은 지상의 방방곡곡으로부터 오리라. 많은 이는 그들이 십자군 기도를 바칠 때까지는 그들의 소명을 인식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십자군 기도를 바치면 성령께서 이 영혼들을 도취시키실 것이며 그때가 되어서야 그들은 내 아들의 십자가를 메고 갈 준비를 갖출 수 있으리라. 만일 너희가 나의 아들이 모든 죄인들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있도록 진정으로 내 아들께 봉사하고 그분을 도우면 너희는 그 십자가의 무게를 받아들여야만 하리라. 너희가 나의 아들에게 봉사하지만 그 때문에 받게 될 고통을 너희가 나중에 원망할 때에는 이로 인해 악마로부터 너희를 보호하는 장벽이 부서져 버릴 것이다. 사탄은 가짜 시연자들을 따르는 이들이나 그들의 추종자들을 결코 괴롭히지 않을 건데, 왜냐하면 그자는 그 사람들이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참된 선교 사명의 경우 사탄은 그것을 극도로 잔혹하게 공격할 것이다. 그자는 나의 아들의 참된 제자들을 공격하기 위하여 교만죄로 얼룩진 연약한 영혼들을 이용하리라. 구원의 어머니인 나에게 응답하는 이들에게는 나의 구원의 메달이 온 세상에 전파될 때 사탄의 증오가 가장 명백히 드러날 것이다. 구원의 메달은 수십억의 영혼들을 회귀시킬 것이니 그래서 악마는 그것을 중단시키기 위해 별의별 수단을 다 동원할 것이다. 그러한 공격을 통해 너희는 악마와 그 모든 앞잡이들로부터 쏟아져 나오는 독을 보게 되리니 사탄은 이 메달이 하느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이다. 얘들아, 너희는 절대로 압박이나 나의 아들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간 이들로부터 나오는 사악함에 굴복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는 것은 사탄에게 굴복하는 것이다.
대신에 너희는 구원의 선교 사업을 수행할 힘을 주고 이를 보호해달라고 너희의 사랑하는 어머니인 나에게 요청해야만 한다. 너희는 구원의 선교 사업을 보호하기 위한 이 십자군 기도를 바쳐야 한다. 기도 백사십삼 번. 오 구원의 어머니시여, 방방곡곡에 있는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인 이 선교 사업을 보호하소서. 언제나 그리고 특히 이 선교 사업 때문에 고통받게 될 때에도 우리가 하느님께 봉사할 임무를 수행하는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우리를 대신하여 성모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간구해 주소서. 하느님의 신성한 뜻에 따라 수십억의 영혼들을 회개시키고 돌처럼 굳은 마음을 지닌 이들을 성모님 아들의 자애로운 종으로 변화시키기 위한 이 선교 사업을 도와주소서. 이 선교 사업으로 예수님께 봉사하는 저희 모두에게 증오와 십자가의 박해를 극복할 힘을 주시고 함께 따라오는 고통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온전히 받아들이면서 맞이할 힘을 주소서. 아멘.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하느님께 봉사하는 데 있어서 결코 두려움 때문에 하느님의 거룩한 말씀을 선포하지 못해서는 안 된다. 공포는 사탄으로부터 온다. 겸손과 함께 어울려진 용기와 강건함, 그리고 하느님의 뜻을 충실히 따르려는 갈망은 하느님께로부터만 올 수 있는 것이다. 인류를 구속하고 세상 사람들을 하느님의 영원한 왕국으로 데려가기 위하여 성부 하느님께서 나에게 그분의 지극히 사랑하는 아들을 낳으라고 요청하셨을 때 성부님께서 세상에 주셨던 선물에 대하여 나는 지존하신 하느님이신 나의 사랑하는 아버지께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인 이날을 맞이하여 감사를 드린다. 너희의 사랑하는 어머니, 구원의 어머니.